홀하 무과금의 희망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가젯이 처음 출시되었을 때 가젯 랭킹들을 매겨보았었는데 이 니타 가젯을 제가 이십일 위 정도 할 거라고 예상을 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이거 실제로 써보니까 어, 생각보다 훨씬 더 좋아가지고 한 십오 위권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가젯이 아닌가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곰탱이로 사용할 수 있는 곰발톱 가젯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또 얼마나 좋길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솔로 쇼다운에서 경기를 한번 해볼 건데 일단 니타 가젯을 쓰려면 기본적으로 곰탱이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곰 궁극기를 우선 채우는 게 중요하겠죠. 일단 크로는 세 방 컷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와, 자, 덤비, 덤빈다고? 오케이. 상자 먹어주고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때려주고 때려주고 <laughs> 나이스. 자, 여기서 시간 끌려가지고 크로 뭐 좋을 거 없거든요. 아, 근데 궁극기 채워주면 안 되는데. 오케이, 한 대 때렸고 저 있는 거 확인. 자, 피 채워주고 상자는 독구름 오면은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부시리에 좀 숨어가지고 안 오냐? 오케이, 안 오고 이거 먹어주면 되겠죠 이제? 뭐야 뭐야 뭐. 야, 자꾸 덤비냐? <laughs> 자, 저는 궁극기 게이지 채워서 좋거든요 어차피. 자, 궁극기 채, 게이지 거의 다 채웠고 큐브도 두 개나 먹었고. 자, 귀찮게 하는 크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근데 벌써 여섯 명밖에 안 남았냐? 크, 크로우 죽었나 가서? 여기 있을 거거든요 아마. 그쵸? 자, 잡았다. 이거 잡았다. 잡았다. 아야, 안되냐. 아우, 까비. 자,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셸리 왼쪽 오른쪽 확인. 우와, 드링크 먹으러 오다. 오케이. 어어, 잠깐만. 자, 이런 거는 자, 오절 오서 바로 스턴 꾹 먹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됩니다. 봤죠 여러분?
자, 오절 오서 바로 스트로크 먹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잡아.
잡아주면 됩니다. 봤죠 여러분? 자, 드링크 먹으러 오는 애들 곰탱이 활용해가지고 곰발톱으로 그냥 기절시킨 다음 잡으면 됩니다. 자, 어우, 아깝고. 야, 저거 먹어야 된다. 아, 잠시만. 곰 있었으면 먹었을 텐데. 잠깐만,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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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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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살려줘. 아우, 잠시만, 크로 진짜. 아우. <laughs> 자, 여러분 그래도 니타 가젯 어떻게 활용하는지 대충 보셨죠? 자, 곰토, 곰탱이 소환하자마자 바로 기절 먹이면서 잡아주면 됩니다. 애들이 가끔씩 드링크 눈이 멀어가지고 막 들어오거든요. 에, 자, 어, 엘프리모 주먹 다 피해주고, 피해주고, 오케이, 나이스. 자, 엘프리모는 이런 식으로 무빙을 왔다 갔다 하면은 주먹 맞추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좋았고, 자, 좀 모티스, 오케이. 모티스는 아직은 무시해도 되는 수준. 저는, 저는 그동안 어, 드링크부터 먹어야겠다. 이거 기절, 기절. 바로, 바로 먹어주고, 나이스. 그리고 <laughs> 모티스 뭐야? <laughs> 이거 셸리 따라가가지고 그냥 잡아줄게요. 주방 커지기 때문에 나이스 잡아주고. <laughs> 모티스 잡으려고 가젯 한번 쓴 건 아깝긴 한데 그래도 드링크 때문에 위험했으니까 쓰는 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자, 궁극기 채워주고 나이스. 궁극기 채웠죠? 오오오, 야, 죽을 뻔했다. 오, 잠시만. 오, <laughs> 야, 레온 잡으려다가 골로 갈 뻔했네. 이거 드링크 피 채우고 먹을게요. 피 채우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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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뭔데 뭔데. 어우, 아파 아파. 자, 드링크 대전이었죠? 자, 곰, 곰탱이 곰, 아우, 야, 아우, 잠시만. <laughs> 야, 예측해서 쌌는데 까비. 오케이. 네 명? 네 명이면 한 명 어딨지? 일단 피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오른쪽에 드링크 있는 거 보니까 저기 있나 보다. 여기 있지, 그치, 여기 있을 줄 알았어. 오, 야, 미안하다. 그래, 너 먹고 좀 도망갈게 다시. <laughs> 크로우 죽었다. 지금 레온하고 셸리 둘이 남았거든요. 셸리 또 내려오네. 오케이. 아, 까비 까비. 자, 서로 지금 다 피가 없는 상황이고, 오케이, 셸리 압박도 좀 잡아줄게요. 나이스. 이거 드링크 잘 먹어야 되는데. 자, 레온. 어, 야, 레온 저기 있다. 오케이. 야, 이거 독구름 좁혀오면은 제가 체력이 훨씬 많긴 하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버티기만 해도 제가 이길 수 있거든요? <laughs> 자, 별로 현명하지 못한 선택이죠, 레온? 근데 드링크가 어디서 나오느냐가 좀 따라 달려있긴 한데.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뭐 자, 이겼죠 뭐? <laughs> 이건 그냥 시간 버티도록 할게요. 굳이 안 먹어도 되고. 오케이, 레온도 먹고 달려들면은 같이 싸울게요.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드링크 또 여기 나오죠? 오케이. <laughs> 레온 독구름 피 깎이고 있고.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독구름 이용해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체력 동시에 달기 시작할 거라 가지고 무조건 들어와야 돼 제가. <laughs> 이런 식으로 체력 제가 더 많으니까 독구름에서 버텨서 잡아주면 됩니다. 곰탱이를 좀 더 잘 활용을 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각이 잘 안 나오네요. 자, 애들이 지금 너무 막 달려들어가지고 <laughs> 힘들다 힘들다. 드링크 있는 맵에서는 약간 사람들이 흥분도가 올라가는 것 같아. <laughs> 사람들이 굉장히 다 흥분된 상태, up된 상태. 자, 진. 오케이, 고맙고. 상자 깨줘서 고맙다. <laughs> 오야, 온다고 온다고? 온다고? 이길 수 있겠어? 이길 수 있겠어? 자신 있어? 자, 일로와 일로와. 자신 없나 보죠? 도망가죠? 오케이. 어, 자신 있어? 자신 있어? <laughs> 오야, 셸리 있다. 연락 잡힐 뻔. 야, 진 지금 계속 덤비네. 그러면 가둬버려, 가둬버려. 오케이, 가두고 케이크 넣고. 에, 설마 끌려고? 끌려고? 오케이, 잡았죠? <laughs> 그러니까 나한테 왜 덤벼, 그니까. <laughs> 자, 피 채워가지고 저 먹고 나올게요. 이거 하나가 소중한 상황이기 때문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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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탱이 있어요. 나 곰탱이 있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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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거 거리만 되면 스턴 딱 먹이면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잡았다, 이거. 잡았죠? 잡아주고, 나이스. 곰탱이 스턴. 오, 야, 드링크 나왔다. 이거, 이거, 이거 곰탱이, 곰탱이. 오, 나이, 나이스, 나이스. 야, 나 스턴 없는데? 나이, 나이스. <laughs> 이거지. 자, 드링크 먹기 전에 바로 곰탱이 스턴으로 먹여버린 센스. 네, 대리 방금 드링크 먹고 있지 않았냐? 아니, 아닌가? 자, 이런 것도 바로 그냥, 야, 스턴 안 통했네. 아, 까비. 스턴 거리가 안 됐죠? 살짝. 곰탱이 따라가면서 그냥 견제 일단 해주고, 일단 드링크 먹어볼게요. 드링크 먹고 다음 드링크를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 대리 어딨냐, 대리 어딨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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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거리 됐다. 나이스. <laughs> 곰탱이 필요도 없네. <laughs> 괜히 쫄아가지고. <laughs> 좋습니다. 자, 이거 가젯 처음 나왔을 때 한 판에 세 번밖에 못 써가지고 횟수가 생각보다 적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방금 전판도 보시면은 가젯 세 번 다 못 쓰고 그냥 일 등 하면서 끝이 나버렸죠? 여러분들도 가젯을 그렇게 안 아끼셔도 될 것 같아요. 필요한 상황이 오면은, 어, 쓸 수 있는 상황이 오면 바로바로 써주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뭐 삼 대 삼 경기 같은 경우에는 장기전이 지속되면 모르겠지만 일단 솔로에서는 가젯은 바로바로 활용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위쪽에 쉘리 따라가 봅시다 한번. 쉘리 양각 잡자, 양각 잡자. 크로랑 양각 잡으면 좋은데. 오케이. 오야, 쉘리 그래 잘 피한다. 양각 잘 풀죠? 때려봐, 때려봐. 오케이. 야, 지금 다 어디서 오냐. 이렇게 부시마다 쉘리가 숨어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어, 무서워. 드링크 나왔다. 이게 스파이크 드링크 먹었고. 뭐야, 드링크 하나 더 나오는데 이거, 이거 안 되겠지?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야, 이거 한 대도 맞으면 큰일 난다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쉘리 티밍. 오야, 야, 뭐야, 티밍 바치야 뭐야 또. 뭐야 뭐야, 돌았어 돌았어? <laughs> 잡아주고. 야, 티밍 하자면서 나랑은 티밍 안 해? <laughs> 쉘리랑 티밍 하려 그래? 야, 곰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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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기절 기절. 나이스 나이스. 오, 야, 살려줘. 오, 야, 죽을 뻔했다 방금. 셸리 죽었죠 저거? 크로우 보니까 드링크 먹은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안 죽나? 이거 가, 가, 잡아야지 이거. 같이 잡자. 아, 야, 크로우 어디 갔어? 야, 저거 빠지면 안 되지. 셸리 압박해야지. 아, 왼쪽에 로사가 또 있구나. 도망가죠? 그렇죠. 오케이. 셸리 때리면서 궁이나 채워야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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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셸리 안 무서워, 안 무서워. 나이스, 들어가라. 야, 드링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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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지, 안 되지. 그치, 안 되지. 뭐야, 스파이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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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중요한 상황, 야, 지금 중요, 어우, 야, 잠시만, 정신 못 차리겠네, 잠시만. 야, 먹어야 된단 말이야. 아, 잠시만. 야, 이거 뭐, 렉 뭔데? 아니, 중요한 상황 이렇게 렉이 걸리면 어떡해. 아, 진짜 레드 와이파이가 제일 무섭다니까. 자, 다시 한번 달려볼게요. 그래도 끝날 때는 일 등을 하고 끝내야 마음이 편하겠죠. 자, 일단 왼쪽에 크로우 상자 끼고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때려주면 크로우 못 옵니다. 자, 마찬가지로 벽 끼고 진입해주면서 때려주고 때려주고 상자 끼고 때려주고 크로우 죽어가죠? 오케이, 이것도 먹어주고 <laughs> 크로우 잡았어요. 이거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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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말도 안 되는 무빙을 하고 있어. <laughs> 오케이, 게이득. 자, 안쪽 상자까지 먹어주면 다섯 개 출발이라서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상자 먹을 때 항상 힘들더라. 이거 독구름조여가지고. 야, 뭐, 바로 나가야 되는데? 야, 설마, 설마 죽겠어? 오. <laughs> 저쪽 위치에 있는 드링크 진짜, 아, 뭐야, 상자 먹기 힘들어요 진짜. 자, 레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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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온. 이게 뭐야, 뭐야. <laughs> 자, 저봐, 사람들이 드링크 먹으면은 약간 정신을 못 차린다니까. <laughs> 들어오면 안 되는 각인데 자꾸 들어가게 되고. 자, 저도 똑같아요. 자, 얘들 위치 확인이 안 되니까 천천히. 자, 곰탱이도 있으니까 부시에서 튀어나오면은 바로 곰 쓰고 기절시키면 됩니다. 야, 진짜 다이너마이트. 아, 잠시만. 오, 오, 야, 큰일 날 뻔했다. 와, 오케이. 너무 세다, 쟤. 이거 거리 좁혀서 나이스 이렇게 잡아줍니다. 오케이. 깜짝 놀랐네. 곰탱이 날리긴 했는데 곰탱이 다 채워주고 잡아줘. 나이스. 자, 지금 큐 많이 먹어요. 세죠? <laughs> 드링크 먹고 나오는 것만 조심하면 되겠다. 누가 드링크 먹는 소리가 났거든요 지금? 어, 뭐야, 왼쪽 아래쪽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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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나이스. <laughs> 야, 야, 나도, 나도 드링크 좀 먹어보자. 같이 좀 먹자. 나머지 어딨냐? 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자, 바깥쪽에 드링크 있는데 저거 굳이 안 먹어도 되고. 오케이, 잡아주고. 레온 이거 그냥 죽어. 죽어. <laughs> <laughs> 이렇게 나이스, 좋습니다. 이렇게 일 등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은근히 세죠, 곰탱이가 하이퍼베어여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니타 가젯 곰발톱의 위력을 제가 제대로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솔로 쇼다운에서 니타가 상자 먹기 힘들어서 잘 안 쓰이긴 했었는데 이 가젯이 더해지면서 솔쇼에서도 이제 니타가 굉장히 좋은 brawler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